오늘의 꿀맛팁은 후라이드 치킨과 짜장 치킨으로 만드는 쫀득하게 맛있는 불닭치킨쌈과 짜장 치킨쌈 만들어볼까요? 불닭볶음면과 짜파게티에 물을 부어주고 불닭볶음면 소스와 짜파게티 소스를 각각 첨가해서 잘 섞어주어 조리를 해주세요. 라이스페이퍼와 뜨거운 물을 준비해주고 라이스페이퍼를 뜨거운 물에 적셔준 다음에 후라이드 치킨을 올려줍니다. 불닭볶음면을 올려주고 쌈 싸주면 끝. 하나 더 준비한 짜장치킨을 꺼내주고 짜파게티를 올려준 다음 요리조리 쌈을 싸주면 짜장치킨쌈도 완성. 불닭볶음면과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짜파게티와 짜장치킨의 조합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나는 내일 또 먹어야지. 추첨을 통해 총 10분에게 바삭한 후라이드 치킨을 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